손상 파손 등으로 인한 지반 침하를 예방하고 공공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수행되는 지하안전점검. 지하시설물 관리자가 지하안전법에 의거하여 수행해야 하는 지하안전점검은 유관조사와 공동조사를 정기적으로 실시하여 지반 침하 사고를 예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지하안전점검은 3단계의 절차에 따라 수행됩니다. 지하안전법에 따라 수행하는 유관조사는 1년에 1회 이상, 공동조사는 5년에 1회 이상 실시하며 표준 매뉴얼에 따라 작성된 지하안전점검 보고서를 점검을 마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관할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제출하는 과정으로 수행됩니다. 지하안전점검 대상의 기준이 되는 지하시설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로 및 철도의 선로 아래에 설치된 시설물 중 직경 500mm 이상의 상수도관, 하수도관, 전기설비, 전기통신설비, 가스 공급시설, 수송관과 공동구, 지하도로 및 지하광장, 도로, 도시철도시설, 철도시설, 주차장, 지하도상가 등의 지하시설물입니다. 지하안전점검 대상 주변 지반의 범위는 지하시설물을 중심으로 폭, 양 끝단에서 매설 깊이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범위의 지표이며, 이때 지하시설물의 매설 깊이는 지하시설물 최하단까지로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하시설물 관리자의 내실 있는 지하안전점검 수행을 지원하기 위하여 2021년 8월 발간한 지하안전점검 표준 매뉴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하안전점검 표준 매뉴얼에는 업무 매뉴얼, 보고서 작성 매뉴얼 등이 수록되어 있어 지하시설물 관리자의 업무 처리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해당 자료는 국토안전관리원 및 지하안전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